오늘의 찐 혜택 알고 계신가요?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제품 리뷰 분석부터 쿠폰 할인까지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힘내서 더욱 열심히 리뷰할게요. 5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의 쌤소나이트 레드 여성 백팩을 59,800원에 만나보세요. 편안한 착용감과 실용성을 갖춘 가방으로 매일 스타일리시하게 연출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쌤소나이트레드 HAEIL 백팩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세련된 디자인과 넉넉한 수납력으로 실용성을 더했습니다. 지금 바로 27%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 기회를 잡으세요. 3위입니다. 국내 정품 쌤소나이트 레드 올튼 백팩이 특별 할인가로 22% 할인된 가격의 여행, 노트북, 서류 수납에 완벽한 가방을 만나보세요. 넉넉한 수납력과 방수 기능으로 대학생, 직장인 모두에게 실용적입니다. JCUBE 키링 증정 혜택도 놓치지 마세요. 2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의 쌤소나이트 백팩 로페르 SND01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튼튼한 내구성과 넉넉한 수납 공간으로 직장인과 회사원의 완벽한 동반자가 되어줄 거예요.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최고의 백팩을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쌤소나이트레드 하퍼 백팩, 남성분들을 위한 완벽한 선택. 지금 18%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넉넉한 수납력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당신의 스타일을 완성하세요. 가성비 좋은 기회.